렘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에게 렘디의 묵상연구소를 소개할 연구원 렘디입니다. 렘디의 묵상연구소에서는 여러분에게 기도를 잘 하는 방법을 가르치지 않습니다. 그저 제가 말씀을 듣고 묵상을 하며 치유받는 과정에 여러분을 초대하고 싶은 것뿐이죠. 하나님이 이 시간을 통해 여러분이 지금 있는 자리에서 누릴 묵상 매뉴얼을 찾게 하실 것을 믿습니다. 렘디의 묵상연구소 네 번째 시간은 Lasting, 이어가기입니다. 오늘은 기도의 적용에 대해서 이야기하고자 해요. 사실 이 묵상연구소의 내용은 조금 미리부터 계획을 해서 만드는데 이번에는 내용을 수정해야 할 부분이 많았어요. 실제 삶의 스케줄에 따라서 어떻게 기도를 지속할 수 있을까 고민했는데 지금은 그 삶이 일상과 많이 다르잖아요. 그래서 어떠한 상황에서라도 기도를 지속할 수 있도록 내용을 발전시켜야 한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영상 업로드가 조금 늦더라도 조금 더 현장에 맞는 포럼이 나오는 게 여러분들이 듣기에도 더 좋겠죠. 차라리 대단히 바쁜 삶을 사는 것이 기도의 정거장을 세우기에는 더 좋다는 생각이 들어요. 숨 돌릴 틈 없는 삶을 살더라도 커피 한 잔은 마시게끔 되잖아요. 그때 기도를 채우겠다는 도전을 할 수 있으니까요. 그런데 오히려 지금처럼 전혀 다른 일상을 살아가면 기도의 정거장도 같이 무너져 버리는 것 같아요. 내가 기도를 지속하지 못하는 게 삶이 대단히 바빠서 지속하지 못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냥 제가 바쁜 거예요. 바쁜 일이 전혀 없더라도 제가 기도 외의 일을 제 삶 속에 계속 집어넣는 체질이라는 거예요. 저를 포함해서 많은 분들이 그런 자신을 잘 인정하지 못해요. 너무 쉽게 환경 탓을 하죠. 하지만 이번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모든 바쁜 삶이 끊어진 상황에서 우리는 과연 여유를 회복할 수 있었나요? 아니면 그저 심심해졌나요? 여러분들 나름대로 기도의 비밀을 회복하는 것은 가능했나요? 아니면 회복은 했는데 지속하는 게 가능했었나요? 예전에 제가 이태원에 있는 모스크에서 무슬림 한 분과 대화할 기회가 있었어요. 당연히 그분은 이슬람교가 우수하다고 자랑을 했죠. 그러면서 자신들이 지키는 율법에 대해서 이야기했어요. 그 중에 하나가 정시기도였거든요. 무슬림들은 하루에 다섯 번씩 형식에 맞춰서 기도를 한다고 해요. 나중에 이걸 실제로 선교 현장에서 봤는데 어, 조금 무서울 정도예요. 이 사람들은 기도를 안 하면 정말 죽는 걸로 알아요. 우리는 살아가다가 잠깐 틈이 나면 기도하는 걸로 생각하잖아요. 이 사람들은 그 반대예요. 기도를 무조건 해야 하고 그 기도 시간 안에 삶을 맞추는 거예요.
이게 너무 지나쳐서 유럽의 기독교 문화와 충돌하잖아요. 그런데 유럽의 크리스천들이 무슬림들을 절대 못 이겨요. 기독교인들의 기도는 선택이고 무슬림들의 기도는 삶이 되다 보니까 점점 무슬림의 문화가 존중받는 분위기가 되어버리는 거죠. 그리고 스티브 잡스 있죠. 스티브 잡스가 젊을 때부터 명상을 대단히 깊이 했다는 건 너무 유명한 사실이죠. 스티브 잡스는 명상을 통해서 집중과 단순함의 비밀을 알고 산을 옮길 수 있는 능력을 발견했다고 말했어요. 그리고 일과 중에 수도 없이 명상을 가졌다는 이야기가 있죠. 또 유명한 사람으로 마크 저커버그가 있죠. 마크 저커버그는 유대인인데 영적으로 대단히 다양한 배경을 가지고 있어요. 유대교의 관습을 잘 알고 있지만 동양인 아내의 영향으로 불교의 명상을 접하고 그 안에 깊이 들어가게 됐죠. 지금은 마크 저커버그 역시 명상 예찬론자가 되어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복음만 없었지 영적인 비밀을 가지고 자신의 삶과 세상을 움직이고 있어요. 스티브 잡스나 마크 저커버그의 사례를 보고 많은 기독교인들이 너무 쉽게 포럼을 하는 걸 봤어요. 와, 저 사람들은 복음도 없는데 저렇게 영적인 사실에 집중하고 세상을 움직이잖아. 우리는 복음 가지고 집중하면 저걸 훨씬 넘어서는 비밀을 발견할 수 있을 거야. 이렇게요. 그리고 자신 나름의 방법을 만들고 도전하는데 그들 중에서 저 사람들을 넘어서는 사람을 아직은 본 적이 없어요. 우리는 겉으로 보이는 사실을 가지고 스티브 잡스나 마크 저커버그가 개인 스케줄로 명상한다고 착각하는 거예요. 절대 아니거든요. 스티브 잡스나 마크 저커버그 또한 무슬림이나 다른 종교단체처럼 시스템 속으로 들어간 거예요. 여러분 혹시 아쉬람이라는 공동체를 아시나요? 아쉬람은요, 명상 수행자들이 오랫동안 편하게 생활하면서 수련하는 공동체예요. 많은 사람들이 여기를 휴가 끊고 와요. 특히 독일, 이탈리아, 영국, 미국 등에서 대부분의 수행자들이 온다고 해요. 실제로 이 아쉬람 공동체는 지금은 전 세계에 있고요. 가장 유명한 곳은 인도나 네팔에 있는 공동체이죠. 이건 우리나라 템플스테이 같은 것과는 차원이 달라요. 생활 및 레저 공간이 다 갖춰져 있어서 며칠이고 여기서 그냥 지낼 수 있어요.
아무나 들어갈 수도 없어요. 에이즈 음성 결과도 제출하고 사진이 찍힌 명상 패스를 발급받아야지 입장이 가능해요. 이 안에 들어간 사람들이 대단히 명상을 열심히 하는 건 아니에요. 명상 분위기가 있는 곳에서 그저 생활을 하는 거예요. 들어가서 호캉스만 해도 돼요. 명상 강의는 하나도 안 들어도 되고 심지어 술 마시고 담배 피는 것도 허용이 돼요. 다만 그 모든 것이 명상으로 인정이 돼요. 담배 피는 공간에는 흡연 명상이라고 타이틀이 붙어 있죠. 이곳에서 이야기하는 건 하나예요. 삶 자체가 명상이라는 거예요. 우리의 일상과 불건전해 보이는 욕구까지도 모두 다 명상이라는 거죠. 스티브 잡스는 젊은 마크 저커버그에게 페이스북의 비전을 이루기 위해서 아슈람을 방문하라고 조언했어요. 그리고 마크 저커버그는 다른 유능한 씨이오들에게 이 아슈람을 기꺼이 추천하겠다고 증언하죠. 저는 이 묵상연구소의 내용이 결국은 교회를 회복하는 것으로 이어진다는 것을 발견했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교회를 주신 이유가 결국에는 영적인 것을 회복하는 데에는 oneness가 필요하기 때문이거든요. 여러분이 정시기도를 했다가 작심삼일을 했다고 해서 지금 지속되지 않는 상태라고 자책하고 계시진 않나요? 그게 아니죠. 주일에 예배의 자리에 있는 분들이라면 최소한 일주일에 한 번은 지속을 하고 있는 거예요. 아슈람에서 술, 담배만 하고 나왔다고 그 사람을 명상에 참여하지 않았다고 하지 않거든요. 왜냐하면 그 공간에 있었으니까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믿는 분들이라면 이미 하나님 나라라는 공간적인 축복을 가지고 있는 거잖아요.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은 그날부터 지금까지 지속되지 않았던 적이 단 일 분 일 초도 없어요. 지속이라는 것을 시스템이 아니라 나의 관점에서 바라봤기 때문에 착각을 하고 있었던 것뿐이죠. 오늘 제가 포럼하고 싶은 이어가기의 핵심은 바로 이 시스템입니다. 우리는 이미 그 응답을 가지고 있어요. 교회죠. 따로 자신의 시간을 만들 클래스가 되는 분들도 방송을 듣는 분들이라면 교회에서 일어나는 일들에 한번 주목해 보세요. 여러분의 교회는 아무리 부족하더라도 여러분 개인보다는 훨씬 더 지속을 잘하고 있어요. 저도 묵상연구소를 진행하다가 참 감사하게도 교회에서 온라인 새벽 예배를 진행해서 이게 참 응답이다 싶었거든요. 교회에서 드리는 예배에 모두 몸이 갈 수는 없다고 해도 그 스케줄에 제 삶을 담을 수 있다면 성공한 거예요. 개인화라는 걸 잘못 해석하지 않았으면 해요. 교회라는 영적 울타리 안에서 개인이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세상에서 가장 안타까운 영적 질병은 무슨 이유로든 교회에서 나가고 자기 수준에서 어떻게든 믿어보겠다고 하는 거예요.
혹시 이 묵상연구소를 들으면서 자기 나름대로 기도 스케줄을 만들어 보겠다고 도전했던 분들이 계신가요? 여러분의 기대를 무너뜨려서 죄송하지만 그건 이 방송의 취지와 전혀 맞지 않는 도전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여러분이 못한 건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대단히 새로운 걸 할 필요도 없어요. 그저 눈만 열면 되는 거죠. 이 포럼에 동감하시는 분들은 멀리 가지 마시고 지금 출석하는 교회의 주보를 펴고 예배 안내를 한번 보세요. 그 자리에 여러분이 지금 회복할 정시기도의 시간이 적혀 있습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그렇게 모여서 지속하고 기도했던 거예요. 지금은 교회에 직접 출석하기가 참 힘든 시간이에요. 그러면 여러분 자신이 교회가 되어서 그 시간을 살릴 기회가 되겠죠. 교회가 예배를 못 드리는 게 아니라 성도 수만큼 교회가 여러 개 생긴 거예요. 스데반의 환란 이후에 그런 일이 벌어졌잖아요. 이어가기는 스케줄과 행위가 아니에요. 이어가기는 시스템과 삶입니다. 내 삶의 시간을 쪼개서 교회의 마음을 담는 게 아니라 내 삶 자체가 하나님이 축복하는 교회인 거죠. 아슈람에서는 담배 피는 시간까지도 흡연 명상이라고 표현하는데 이십사 시 중에서 기도가 아닌 부분이 뭐가 있을까요? 먹는 것도 기도고 자는 것도 기도고 공부도 기도고 일도 기도고 쇼핑, 게임, 멍 때리는 것까지 모두 다 기도예요. 우리 스스로가 그게 하나님 안에서 이루어지는 영적인 소통이라는 것을 인정하고 감사할 수 있다면 말이죠. 이번 주에는 너무 많은 걸 생각하지 말고 여러분들이 주일에 드리는 예배에서부터 지속을 실천해보면 어떨까요? 그것이 바로 오늘 이어가기의 내용입니다. 그런데 이런 질문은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뭘 이렇게까지 하냐는 거죠. 이미 나는 구원을 받았는데 대체 뭘 더 얻겠다고 이렇게 기도에 대해서 깊게 생각할 필요가 있는 걸까? 그 질문에 대한 답을 하나하나 정리하면서 묵상의 다음 다섯 번째 단계를 포럼할 수 있게 되었어요. 오늘 렘디의 묵상연구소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다음 주에 묵상의 다섯 번째 과정, Breathing, 살려내기를 통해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묵상은 지금 이 시간, 지금 있는 자리에서 여러분을 통해 시작됩니다. 여러분은 지금 세상의 틀을 바꾸는 작은 소리, Remnant Voice와 함께 하셨습니다.